자, 1부터 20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카드 20장이 있는데 여기서 17장의 카드를 동시에 택할 때 그 17장 카드의 수의 합이 3의 배수가 될 확률을 구하라 이랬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1부터 20까지의 합을 먼저 구해봐야 실마리가 풀리는 문제입니다. 이게 얼마냐면 2분의 얼마예요? 20 곱하기 21이죠. 요게 210이 되는데 이 1부터 20까지 전체의, 그죠? 합이 바로 3의 배수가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 중에 17개를 선택해서 3의 배수가 될 확률을 구하라고 그랬잖아. 그럼 우리가 그 중에 17개의 합을 S라고 했을 때, 그죠? 나머지 3개의 합이 나올 거 아니야. 그걸 T라고 해보자 이거야. 그게 바로 210이 되는 건데 요놈이 이미 뭐가 되는 걸 알고 있냐면 요 17개의 합이 3의 배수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T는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냐면 결국 210에서 3의 배수가 빠지는 꼴이 됩니다. 그죠? 근데 210도 3의 배수고 그 다음 빠지는 놈도 3의 배수니까 결국은 T도 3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지. 결과적으로 우리는 20개 중에 17개를 선택해서 그 합이 3의 배수를 찾는다는 것은 20개 중에 3개만 선택해서 그 합이 3의 배수가 되는 걸 찾는 거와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봐. 더해서 3의 배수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또 이제 정수의 분류로 가셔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3n, 그 다음 3n 플러스 1, 그 다음 3n 플러스 2죠. 그죠? 요 세 개 중에 하나로 정수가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3의 배수는 1부터 20까지 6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3n 플러스 1은 얼마가 있는 거야? 7개 있고 얘도 7개가 있죠. 따라서 이 중에 3개를 뽑아서 3의 배수를 만든다라는 것은 결국 6개, 즉 3의 배수들 중에서만 3개를 뽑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3n 플러스 1들 중, 즉 3으로 나누어 1 남는 놈들 중에만 3개를 뽑아도 되고요. 3으로 나누어 2 남는 놈들 중에만 3개를 뽑아도 되고, 아니면 여기 3의 배수 하나, 1 남는 놈 하나, 2 남는 놈 하나 이렇게 뽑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놈은 봐, 20개 중에 3개의 카드를 선택하는 거지. 그 중에 뭐가 되냐면 6 combination 3 더하기, 그러니까 여기 중에서만 3개 뽑는 거, 그 다음에 이제 7개 중에서만 3개 뽑는 게 두 가지가 있으니까 2 곱하기 7 combination 3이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6 곱하기 7 곱하기 7이 됩니다. 이게 뭐야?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뽑는 거니까. 그지? 네. 자, 그럼 봐. 20 combination 3이 결국 20 combination 17과 똑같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얼마가 되냐면 요놈이 20 곱하기 19 곱하기 18에 나누기 3, 2, 1이고요. 맞습니까? 이거 분의, 자, 6 combination 3은 20이죠. 플러스 얘는 7 combination 3이 얼마야? 7, 6, 5, 3, 1이니까 35네요. 거기에 2배니까 70이고요. 그 다음 플러스 77에 49에 6배 주면 얼마입니까? 6, 9, 54, 그 다음에 6, 4, 24, 294가 되겠네요. 그죠? 예, 요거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봤자 이렇게 해서 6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10이 되니까 결국은 19 곱하기 60이 되고요. 이거 분해 얼마가 되는 거야? 90, 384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4로 나눌 수가 있나? 4, 9, 36, 4, 6에 24고요. 얘는 15 이렇게 되겠네. 다시 3으로 나눠주면 3, 5, 15, 그 다음 여기는 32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확률이라는 것은 얼마가 되냐면 19 곱하기 5분의 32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5, 9, 45, 5, 1은 5, 95분의 32 이렇게 돼서 우리가 이거 뭐냐? 이거 두 개 더하는 거죠. P 플러스 Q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127이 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